선한 사람을 만드는 놀라운 비결. 영국 소설가 조지프 콜레드가 말했다. 설득하고자 하는 사람은 올바른 주장이 아니라, 올바른 말로 신뢰를 얻어야 한다. 좋은 말은 좋은 문화를 만들어낸다. 건강관리시스템 SSM 헬스가 세계 인류 수준으로 기업 경쟁력을 높였다. 말콤 볼드리지 국가품질상을 수상했다. 그 이유는 좋은 말을 기업에 뿌리내렸기 때문이다. 공격적인 말은 사람을 공격적으로 만든다. 공격성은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나타난다. 예를 들면 찌른다, 제압한다, 무찌른다 등과 같은 말들이다. 이 기업에서는 비공식적 회의에서도 엄격하게 순화된 언어만을 쓰게 했다. 설득의 심리학을 쓴 로버트 치알디니에게도 강연할 때 공격적인 말투를 쓰지 말라고 요청했다. 폭력적, 적대적인 언어가 사람을 그렇게 만든다. 이태리 트렌토 대학교 페데리카 카비치오 연구팀이 관찰했다. 참가자들은 주어진 단어를 배열하는 과제를 30번 수행했다. 50%의 참가자들은 공격적인 문장이 완성되는 단어들을 받았고, 다른 50%의 참가자들은 공격성이 없는 단어들을 받았다. 과제를 마친 모든 참가자들로 하여금 다시 다른 참가자들에게 20회의 전기 충격을 가하는 일을 시켰다. 결과는 공격적 문장을 만든 참가자들이 타인에게 가한 전기 충격의 강도가 그렇지 않은 참가자들에 비해 48%가 높았다. 폭력적인 말은 폭력적인 인간을 만든다.